네, 성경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33편 12절에서 14절입니다. 시편 33편 12절에서 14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 곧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된 백성은 복이 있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굽어보사 모든 인생을 살피시며 곧 그가 거하시는 곳에서 세상의 모든 거민들을 굽어 살피시는도다. 아멘. 저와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살피십니다. 우리가 어떻게 삶을 살아갈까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인도하심을 따라 살면 되는 겁니다. 그 방법이 뭘까요? 결국은 말씀을 듣고 하나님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발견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도 말씀을 듣는 이유 가운데 하나님이 나의 인생 가운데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발견하는 시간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 가운데 많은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죠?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많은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 모양이 어떤 모양으로라도 우리는 맞닥뜨리게 되죠. 그 속에서 저와 여러분들은 어떠한 선택을 하고 있느냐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복음을 위한 선택을 하고 있느냐, 하나님이 원하시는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선택하고 있느냐. 그래서 그 어떤 거에서 이 선택의 기준은 이 모든 일에 예수가 그리스도 되시는구나 라는 것을 깨닫는 겁니다. 그리스도는 모든 문제 해답이라는 우리가 고백을 하고 믿고 있잖아요. 근데 나에게 닥친 문제는 그리스도가 그리스도 되지 않을 때가 너무나도 많을 때가 많습니다. 제가 이제 주일날 강단 말씀 묵상하면서 이대시 때 말씀하신 부분이 있습니다. 오직 예수가 되지 않기 때문에, 오직 그리스도가 되지 않기 때문에 문제가 생긴다고. 문제가 된다고. 생기는 게 아니라 문제가 되는 겁니다. 어떤 일이 일어나도 우리에게는 문제가 되지 않아야 하는데 문제가 되고 있다는 것은 오직 그리스도가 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그 모든 일에 오늘도 예수가 그리스도이셨구나 라는 것에 해답을 얻는 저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속에서 우리는 세상의 것을 우리의 해답 대신 그리스도 안에서 오직이 되지 않으면 자꾸 세상의 것으로 해석하려고 그러고 세상의 것으로 해결하려고 그래요. 그러나 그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예수가 그리스도 되셨다는 사실로 말미암아 모든 것에 해답을 얻는 특별한 은혜를 받은 자입니다. 특별한 은혜를 받은 자입니다. 세상 불신자들은 전혀 모르는 겁니다. 알 수도 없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우리의 모습과 환경과 우리 능력과 상관없이 은혜를 주셔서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깨닫게 하신 거죠. 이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시고 그 권세 안에서 세상 앞에서 절대 주눅들 필요도 없고 문제 가운데 낙심할 필요도 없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은혜를 주신 겁니다. 그래서 저는 강단 제목, 이번 주 강단 제목이 뭐죠? 야곱이 이스라엘이 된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에게 언약을 주십니다. 이미 베델을 체험할 때 야곱에게 동서남북으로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이다 라고 약속을 하십니다. 베델. 그러나 에서가 400명의 군사를 거느리고 야곱을 잡으러 오니까 야곱이 어떤 머리를 써요? 가축이 있는 것을 세 떼로 나눠서 처음 떼를 보내면 이거 주의 종 야곱이, 그러니까 야곱의 종, 아니 에서의 종 야곱이 에서를 위해서 보낸 겁니다. 두 번째로 그렇게 보내고 세 번째로 이렇게 보내면 되겠다. 이런 머리를 씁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씨름을 통해서 하나님이 축복하십니다. 그럼 우리가 하나님이 이미 우리에게 주신 축복이 있는데 그 축복을 우리가 자꾸 나 육신적인 어려움 가운데 자꾸 내가 해결하려고 하는 거. 그러나 이미 베델에서 하나님은 뭐라고 축복하세요? 네 씨로 말미암아 내 자손이 복을 받을 것이다. 이미 우리에게는 언약을 주시고 축복을 주신 겁니다. 우리가 문제 앞에서 우리가 자꾸 뭔가 하려고 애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축복을 확인하면 되는 겁니다. 그게 결국 뭐예요? 우리의 정체성입니다. 우리의 정체성. 우리가 결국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 가운데 모든 원수의 능력을 제어할, 그죠? 권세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현장에서 당당할 수 있는 비밀을 가진 자입니다. 아무것도 없는데 막 당당하면은 그거는 뭔가 이제 아닌 거죠. 모자란 건데 우리는 이미 가진 것이 있기 때문에 당당할 수 있는 이유가 있는 겁니다. 그 당당해야 현장에 흑암이 완전히 무너집니다. 그죠? 우리가 복음을 가지고 복음 앞에서 현장에 나아가는데 자꾸 우리가 현장에 대해 두려움이 있다. 그럼 복음이 능력이 되지 않습니다. 복음이 능력이 되는 첫 번째 믿음입니다. 확신입니다. 그래서 그리고 현장을 보며 복음의 이유를, 현장에 필요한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실력, 노력, 능력이 아니라 복음입니다.
복음이 답이 됩니다. 그 사람이 어떤 문제를 가지고 왔든 어떤 갈등이 있든 그 사람에게 해답이 되는 것은, 유일한 해결 방법은 뭐라고요? 복음입니다. 그걸 보는 겁니다. 욜로라고 여러분들 아시죠? 인생 너 인생 한 번밖에 안 산다. 마음껏 즐겨라. 이게 어떻게 보면 세상 말로는 상당히 매력적인 말입니다. 근데 이건 하나님 앞에서는 절대 안 됩니다. 내 인생 내가 한 번 사는데 마음대로 멋지게 살자. 세상적인 말로 맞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절대 위험한 교만한 말인 거죠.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야 합니다. 그죠? 하나님 앞에서 한 번뿐인 인생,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야 하는데 그 영적인 것을 모르고 육신적인 것에 갇히는 하나의 구호를 만든 거죠. 그럼 우리가 현장을 보면서 하나님의 한을 가지고 현장을 봤을 때 복음으로 답을 줄 수 있는 겁니다. 복음으로만 답이 될 수 있는 것을 우리가 먼저 깨달아야 하는 거죠. 누구를 만나도 그 사람에게 필요한 것이 복음임을 내가 오늘도 복음을 누림으로써 깊은 기도를 통해서 내가 먼저 이 복음에 대한 정확한 해답과 확신을 가지고 나아가는 겁니다. 기도가 되어져야, 기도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나를 왜 보내셨는가? 나를 왜 그 현장에, 그죠? 세상 사람들이 봤을 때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고 부족하고 연약해 보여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세계복음화를 위해서 부르신 겁니다. 그럼 우리가 세계복음화를 위해서 부르심을 받았다라고 할 거면은 내가 오늘도 나를 부르신 이유를 날마다 확인해야 되는 거죠. 현장에서. 그게 뭐야? 현장에서 복음이 필요한 이유를 발견하는 겁니다. 현장에 복음이 없기 때문에 우리를 부르신 겁니다. 현장에 다 있는 것처럼 보여도 복음 없기 때문에 아무것도 없는 겁니다. 이걸 봐야 돼요. 그죠? 아, 누가 그래요? 이제 지난번에 말씀드렸던데, 잘생기고 능력 좋고 머리 똑똑하고 근데 복음만 없어요. 네, 복음이 없으면 아무것도 없는 거다. 복음이 없으면 다 있는 것처럼 보이는 것처럼 하는 거지 복음이 없으면 아무것도 없는 거다. 우리가 정말 현장을 볼 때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음의 눈으로 봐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영안이 띄어져야 현장에 필요한 것이 복음임을 알고 내가 오늘도 먼저 복음에 집중할 수 있는 믿음이 회복돼야 하는 거죠. 현장에 필요한 것이 복음이 오직 복음임을 모르니까 자꾸 내가 뭔가 노력을 해야 해서, 내가 자꾸 뭔가 열심을 해야 해서 할 수 있다라고 착각을 하게 만듭니다. 그죠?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임에도 불구하고 오늘도 뭐예요? 굽어 살피신다고 하시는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데 자꾸 나는 세상을 보면서 열심히 하려고 한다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에서 지키시고 언약을 주시고 그 언약을 성취시키십니다. 세계복음화라는 마지막 남은 그 언약 가운데 우리 인생을 이끌어 가신다니까요. 우리가 그 언약을 진짜 인생의 마지막 목표로 삼고 오늘도 세계복음화 속에 있는 전도자의 여정임을 믿고 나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 인생 가운데 모든 것을 책임지십니다. 모든 것을 이끄심을 확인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저 여러분들은 하나님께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지키십니다. 방금 성경 읽은 것처럼 시편 33편 15절, 12절 14절 읽었고요. 15절, 그는 그들 모두의 마음을 지으시며 그들이 하는 일을 굽어 살피시는 이로다. 많은 군대로 구원 얻은 왕이 없으며 용사가 힘이 세어도 스스로 구원하지 못하는도다. 구원하는 데에 군마는 헛되며 군대가 많다 하여도 능히 구하지 못하는도다. 여호와는 그를 경외하는 자 곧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를 살피사 그들의 영혼을 사망에서 건지시며 그들이 굶주릴 때에 그들을 살리시는도다. 우리 영혼이 여호와를 바라며 그는 우리의 도움과 방패시로다. 아멘. 저 여러분들이 계속 하나님을 바라보는 겁니다. 모든 것 속에서 지키시고 도움과 방패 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겁니다. 뭐야? 그를 경외하는 자, 18절, 그를 경외하는 자 곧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를 살피사. 그를 경외하는 자, 그의 인자하심을 살피는 자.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 오늘도 이 말씀 가운데 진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은혜를 받아야 합니다. 은혜를. 이 말씀 가운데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정확한 해답을 찾아야 합니다. 저는 옛날에 그랬다니까요. 말씀드리면은 이거는 저 사람이 받아서 은혜 받아야 돼. 이건 저 사람한테 하는 소리야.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리고 그 전에 이제 은혜 받기 전에는 강단에서 저런 말씀 하실까? 이런 못된 생각, 이런 건방진 생각, 이런 교만한 생각으로 말씀을 드렸다니까요. 그러니까 난 절대 하나님께 역사할 수가 없는 상태인 거죠. 저 여러분들이 1.1에 우리 인생 가운데, 나의 인생 가운데 성취될 것이 말씀임을 나의 것을 붙잡는 겁니다. 그 여러분들, 저 여러분들이 살아남을 수 있는 비밀이에요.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씀 주십니다. 다른 사람이 아니라 나에게 말씀 주십니다. 그럼 그 말씀을 가지고 내가 오늘도 은혜를 받아야 하는 겁니다. 그죠? 그를 경외하는 자, 도움과 방패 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또 8절에 보면 뭐라 나와 있냐면요. 온 땅은 여호와를 두려워하며 세상의 모든 거민들은 그를 경외할지라다. 저 여러분들이 정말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 인생을 드릴 때 하나님은 우리의 도움 되시고 방패 되십니다. 하나님 우리의 인생을 굽어 살피십니다.
그래서 이 언약을 주시고 언약을 이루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그 말씀을 가지고 어떻게 하느냐, 이제 제가 말씀드리면은 여러분들이 먼저 은혜 받은 부분을 정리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뭐 정답은 아닙니다. 저도 이제 신학을 공부하면서 RTS 다니면서 저도 이제 함께 인도받는 부분이기 때문에 은혜 받은 부분, 그리고 해답이 된 부분, 그리고 한 주간 미션이 되는 부분, 이것을 가지고 기도문으로 만드는 겁니다. 우리에게는 무한한 은혜로 말씀 가운데 역사하십니다. 그 말씀을 그냥 주일 한 번 와서 땡 하고 듣는 말씀이 아니라 나의 현장 가운데 100%, 1000%, 10,000% 성취될 것임을 믿고 그 말씀에 집중하는 겁니다. 그 말씀을 정리하고 묵상하는 겁니다. 한 주간 동안. 그래서 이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은 언약을 이루십니다. 그 언약을 이루시는 흐름 가운데 있어야 우리는 축복을 받게 되는 거죠. 신명기 7장 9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신명기 7장 9절입니다. 그런즉 너는 알라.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라. 그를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그의 언약을 이행하시며 언약을 베푸시되. 하나님의 언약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죠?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할 때 우리의 천대까지 그 언약 이행시키신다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정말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을 나의 언약으로 붙잡을 때 우리의 인생과 우리 후대를 통해서 결국 뭐예요? 세계복음화라는 언약을 이루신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세계복음화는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세계복음화는 우리가 지금 하지 않아도 혹은 하나님께서 지금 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왜 우리에게 전도자의 삶을 통해서 사모늘에 집중하고 말씀에 은혜 받고 말씀을 통해 현장에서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느냐? 우리에게 축복 주시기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뭔가 우리에게 막 짐을 짐게 하시고 우리가 막 우리 막 편하게 살면 되는데 우리가 자꾸 막 전도자 삶 살아 사모해라 이렇게 귀찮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세계복음화라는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겁니다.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할 수 있는 축복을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언약의 흐름 가운데 있는 저 여러분 되셔야 하는 겁니다. 그게 왜냐? 그게 참된 인생이에요. 마음껏 막 뭔가 열심히 해서 세상 것으로 얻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는 그 축복에 있는 저 여러분 인생이 되길 바랍니다. 그게 하나님 원하시는 거예요. 저 여러분들 부르신 이유가. 그게 바로 저 여러분 부르신 이유입니다.
예레미야서 33장 1절에서 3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2절 3절 같이 읽겠습니다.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저 여러분들의 모든 인생 가운데 언약을 성취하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인생이 언약을 성취하는 그 발걸음 속에 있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 인생이 오늘도 한 주간의 강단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인생이 어떻게 내가 먼저 복음의 정확한 이유를 알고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먼저 참된 행복과 감사와 평안을 누릴 수 있는 증인이 되는 거죠. 내가 정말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평안하다. 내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행복하다. 그거면 되는 겁니다. 내가 예배를 드리니까 축복하시겠지. 내가 하나님을 자니까 뭔가 해서 내가 이루어야겠지. 그게 아닙니다. 뭐라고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된 것으로 말미암아 행복하고 평안하면 그거면 답니다. 우리 자꾸 내가 예배드리고 내 하나님의 자녀니까 문제가 생기지 말아야 할 것처럼 우리가 삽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 인생 가운데 모든 것을 가지고 언약을 성취시키십니다. 그러면은 그것이 문제일까요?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의 세계복음화를 이루는 뜻입니다. 세계복음화를 이루는 계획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입장에서 우리의 인생을 봐야 하는데 자꾸 우리 입장에서 우리 인생을 보니까는 답답한 거죠. 왜냐? 우리 입장은 결국 뭐예요? 세상 기준입니다. 창세기 3장 16장에, 창세기 3장 11장의 기준을 가지고 우리 인생을 보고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바라보는 기준은 언약입니다. 말씀입니다. 복음입니다. 그럼 그 언약을 가지고 나의 인생을 볼 때 하나님은 나를 창세전부터 구원 주시기를 작정하시고 우리를 부르시고 그 부르신 이후에 세계복음화는 언약을 우리의 인생 가운데 두고 성취하십니다. 그것이 하나님이십니다. 그 언약을 두고 마음에 두고 나아가는 전도자 여정일 때 굽어 살피신다는 거죠. 그의 인자하심이, 언약을 성취하심이 우리와 우리의 자손 천대까지 이르신다는 거죠. 잠언 19장 21절입니다.
잠언 19장 21절. 사람의 마음에는 많은 계획이 있어도 오직 여호와의 뜻만이 완전히 서리라. 우리가 정말 이 하나님의 뜻을 품고 오늘도 살아가는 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과 우리 후손 가운데 어떻게 역사하시느냐. 그죠? 지금의 모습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오직이 될 때 그 자신과 후대에게 정확하게 역사하십니다. 전 제가 잘난 것은 없어도 목사님 사모님의 그 오직이라는 발걸음 가운데 제가 뭘 잘한다 그건 아니지만은 제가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서 나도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살아야겠구나 라고 결단한 것처럼 그 모두가 막 신학자가 목회자된다 그게 아니라 전도자의 길을 갈 수 있는 결단하게 하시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저와 여러분들이 먼저 이 언약에 오직이 되는 모습을 보여야 하고 그 응답을 받아야 하는 거죠. 결국은 우리가 얼마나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언약에 세계복음이라는 것에 오직이 되고 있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가정과 우리 현장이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결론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우리를 이 모든 것에서 지키신 하나님입니다. 모든 것에 지키십니다. 모든 것에서, 그 어떤 것에서 지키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봐야 하는 이유가 여기 있는 겁니다. 그죠? 세상은요, 세상 것이 단 줄 알고 배신에 배신에 배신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에게는 그 언약을 성취시키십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봐야 하는 절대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라봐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봄으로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응답은 세상 것이 아니라 내가 오늘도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행복하고 감사하고 평안한 전도자의 모습인 겁니다. 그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시간이 중요한 게 아니라 정말 하나님 앞에서 마음을 담은 이 서밋 타임. 이 서밋 타임은 뭐 어린 Remnant들만 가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라면 서밋 타임을 가져야 합니다. 그죠? 하나님의 자녀로 정말 복음이 오직이 돼서 세계복음화라는 언약을 품고 있고 또 세계복음화 속에 쓰임받기 위해서는 영적 서밋이 돼야 하는데 영적 서밋이 되는 방법이 서밋 타임입니다.
서밋 타임. 정말 나를 내려놓고 하나님의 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이 확인하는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예수가 그리스도 되셨다는 사실로 말미암아 뭐예요? 만족하는 시간입니다. 다른 것이 아닙니다. 여기다 막 문제 해결해 주십시오. 물론 특별한 일이 있을 때 집중해서 기도할 이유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만족하는 시간이 필요한 겁니다. 이 시간이 있어야 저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자 걱정거리가 없어요. 걱정거리가 없어요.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제가 엄청나게 이제 그 외로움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은 저에게 기도하게 하시더라고요. 진짜 울고 불고 이게 뭔가 싶을 정도로 기도하게 하시더라고요. 근데 결국 남는 게 뭐냐? 예수 그리스도 하나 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모든 것에 해답되십니다. 그것으로 말미암아 나의 상한 마음, 나의 상처된 마음 완전히 치유하십니다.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하나님께서 언약을 이루시는 그 흐름 속에 있는 것이 참된 인생입니다. 하나님이 언약을 이루시는 그 흐름 가운데 있는 것이 참된 인생입니다. 다른 거 뭐 열심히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친히 언약을 이루시는 그 흐름 속에 있는 것. 결국 뭐예요? 마태복음 28장 18절에서 20절, 사도행전 1장 8절. 땅끝까지 이르러 우리에게 증인되라고 하십니다. 그것이 우리가 오늘도 앞으로 평생에 나아가야 할 방향이고 목표입니다. 돈을 많이 벌어서 교회를 짓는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흐름 속에 있으면 하나님께서 천천히 인도하시는 그 흐름 가운데 있는 게 중요한 겁니다. 내가 뭔가 열심히 해서 바꾼다? 절대 바뀌지 않습니다. 흐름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 흐름 가운데 그럼 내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냠냠하게 인도받는 겁니다. 그게 참된 겸손이죠. 그죠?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그 흐름 가운데 말씀에서 확인하고 그 말씀 따라 내가 먼저 응답받고 은혜 받고 확신 속에서 나아가는 것이 그게 참 전도자 인생이죠. 내가 뭔가 말씀 받으시게 이렇게 열심히 노력해서 해야 된다. 그게 절대 아닙니다. 우리의 모든 답은 말씀에서 찾아야 합니다. 그래서 말씀에서 은혜 받고 앞으로 나아가야 할, 앞으로 인도하시는, 앞으로 하나님께 성취하실 그 흐름 가운데 우리가 있도록 우리 영적 상태를 계속 관리하는 거죠. 그게 서밋 타임입니다. 서밋 타임. 그래서 여러분들이 남은 한 주간도 우리는 이미 모든 축복과 언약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죠? 더 받을 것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인생이 그 우리에게 주신 언약과 축복으로 말미암아 오늘도 행복한, 오늘도 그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행복한 사람, 그 행복한 결과로서 오늘의 삶이 전도자에게 될 수 있는 남은 한 주간 되길 바라겠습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한 주간도 하나님께서 모든 걸 지키시는 언약의 하나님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눈앞에 보이는 문제와 어려움 가운데 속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 가운데 세계복음화라는 언약 속에 이루시는 언약의 여정을 확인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서밋 타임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 가운데 세계복음화를 두고 우리를 부르신 이유를 날마다 깨닫는 전도자 인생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